여러분들 염색 많이 하시죠? 멋내기 염색도 있을 것이고 흰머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염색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염색제에 대한 어떤 화학 성분에 의한 어, 두피의 자극이나 모발에 대한 손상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. 염색을 했을 때 어떻게 탈모로 갈 수 있을까라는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염색하고 난 후에 이 주 후에, 어, 두피 상태를 찍어 놓은 건데요. 여기를 좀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좀 까뭇까뭇한 게 두피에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거는 두피 염색을, 흰머리 염색을 하고 한 이 주 정도 지난 고객의 두피인데요. 어, 이 주가 지나도 지금 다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길게 갔을 때 어떻게, 이렇게 지금 여기도 머리가 빠져나간 상태인데 어쨌든 이렇게 모발 사이 간격이 좀 많아지면서, 어, 나도 모르는 사이에 탈모로 갈 수 있다는 거죠.